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최근 창업 동향과 아이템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몇 년간 KBS 라디오에서 창업이 보인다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들의 내용들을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디오에서도 들으실 수도 있고 또 제가 제작한 동영상을 통해서도 최근에 어떤 창업 동향이 어떤지 또 관심을 가져볼 만한 아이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이렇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최근에 소상공인들의 경영 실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 결과들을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사는 대한상공회의소가 소상공인 600개 회사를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그 결과를 보니까 먼저 72.4%가 최근에 경영 상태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72.4%가 어렵다라고 하니까 지금 요즘 창업을 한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지를 아마 우리가 쉽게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장 큰 애로사항이 뭐냐 이렇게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첫 번째는 경기 침체가 46.4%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 경기가 워낙 침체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두 번째는 업체 간의 어떤 과당 경쟁이 24%인데 지금 IMF 이후에 창업이 너무 너무 많이 됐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창업을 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과당 어떤 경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16.4%로 자금 조달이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다는 것이고, 네 번째는 대형 업체들의 시장 잠식 이 5.2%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72% 정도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답변을 하고 있고, 또 주요 애로사항들을 보면 경기 침체, 업체 간의 어떤 과당 경쟁, 또 자금 조달, 또 대형 업체들의 시장 잠식 이런 것들을 꼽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직원들의 고용과 관련해서 애로사항을 보니까 인건비 상승이 42.6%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인력 확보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더라. 이것이 이제 28.4%고요. 그 다음에는 16.4%가 잦은 이직, 인력을 채용해도 얼마 근무하지 못하고 자꾸 다른 회사로 옮기더라는 거죠. 요즘 최근에 어떤 소상공인들의 경영 상태를 아마 한눈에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통계 자료라고 할 수가 있죠.
자, 두 번째는 그 해외 아이템 하나 소개를 해 드리겠는데요. 무료 복사지입니다. 무료 복사지. 뭐 공짜 좋아하는 사람 없지 않겠습니까? 하지만은 이 복사지를 또 무료로 나누어 준다니까 이 복사지를 많이 사용하는 젊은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 참 좋아하겠죠. 하지만 그 복사지 뒷면에는 광고가 있다는 거죠. 그게 한 면에는 광고가 있고 한 면에는 이제 복사 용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사업인데, 이 사업은 그 일본의 게이오 그 대학생들이 처음 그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광고 마케팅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현재 일본에서는 그 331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그 약 330만 원 정도 내면 그 약 1000장의 복사 용지 뒷면에 광고를 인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광고주들은 주로 이제 대학 주변의 사업자들이고 그 대학생들에게 이제 광고지를 무료로, 복사지를 무료로 나눠주는 이제 그런 일을 한다는 거죠. 이 네덜란드에서도 이제 유사한 사업이 있는데, 역시 이제 대학에서 공짜 인쇄 용지를 제공하는데 역시 이제 한쪽에는 이제 광고가 실려 있겠죠. 그래서 이런 무료 복사지 사업 같은 경우는 대학가 주변에서는 상당히 괜찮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세 번째는 요즘 온라인 미용실이 뜨고 있다고 하는데, 온라인상에 어떻게 미용실이 있을까라는 생각, 저도 처음 이 기사를 접하면서 해봤는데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온라인 인터넷이라는 가상 공간 속에서 여러 가지 그 미용 상품을 판매한다는 거죠. 헤어 상품을 사전에 주문하는 이런 그 온라인 미용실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디엔샵이라든지 지마켓, 인터파크, 또 롯데닷컴 이런 쇼핑몰에 그 국내 유명 그 미용실들이 그 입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고객은 그 여러 업체들의 미용 상품 중에 자기가 원하는 상품을 그 주문을 하고 또 자기가 원하는 지역의 그 미용실에 가서 그 헤어 서비스를 받는 이런 형태죠. 그래서 상당히 참신한 아이디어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 고객들은 그 여러 미용 회사들의 그 상품을 비교 분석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저렴한 가격으로 좀 더 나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그 디엔샵의 그 온라인 미용실에는 전국의 600개 매장에 약 2,000여 개의 그 헤어 상품이 지금 이미 올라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온라인 그 미용실 사업이 이제 서서히 이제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2008년도 어떤 창업 시장과 관심을 가질 만한 아이템, 업종들을 한번 쭉 살펴보면, 크게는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멀티형 점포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는데, 멀티형 점포라는 것은 뭡니까? 점포 한 곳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커피와 샌드위치도 즐길 수 있고, 때로는 와인도 즐길 수 있고, 그러면서도 뭐 책도 읽을 수 있고, 또 인터넷이나 DVD도 할 수 있는 일종의 이 복합 문화 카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바쁜 일상인들을 위해서 한 곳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이런 그 멀티형 점포가 많이 나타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실속형 창업이 상당히 많이 나타날 것이다. 실속형 창업이 주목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실속형 창업이라는 것은 본인의 작은 규모에 맞게 창업을 하는 것, 그리고 리모델링 창업, 그리고 중고용 활용하기, 아니면 그 내실 있는 소형 점포 창업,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실속형 창업이라고 해당이 될 수 있죠. 우리 아파트도 뭐 리모델링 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창업도 그 완전히 전면적으로 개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이렇게 바꾸어서 리모델링 창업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실속형 창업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그 이면에는 올해의 경기 전망이 상당히 좀 안 좋다, 불투명하다, 이런 전망 때문에 이런 실속형 창업이 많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그 분식점의 업그레이드가 활발하게 진행이 될 것이라는 것인데, 저도 가끔 시내에 나가보면 놀라운 것이 분식점이 예전에 분식점 아니더라고요. 상당히 고급화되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멋있고, 또 그 요리들도 상당히 다양화되어 있고, 그러면서 가격대가 조금 높은 반면에 그 서비스나 모든 면에서 분식점이 상당히 그 고급 식당화 되어가는, 상당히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느끼게 되는데, 젊은이들의 취향에 참 잘 맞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메뉴의 어떤 전문성을 강화한다든지, 또 어떤 선진 시스템, 관리 시스템을 도입한다든지, 또 아주 신선한 인테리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이제 분식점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최근의 창업 동향, 그리고 관심을 가져볼 만한 아이템으로 그 네 가지 주제를 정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성공 창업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